Resume 리뷰나 인터뷰 준비가 필요한 MBA 지원 과정에서는 특히 링글 수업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23년 Kellogg MBA 합격한 링글 유저 장지혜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영어 케이스 발표가 필요한 경연대회에서 한번 호되게 혼난 적이 있어요. 영어 회화 실력이 부족해서. 그래서 졸업학기 때 링글을 찾게 돼서 그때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 가지 느꼈던 점이, 이 서비스를 만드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고객들의 영어 문제를 해결하고 싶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서 지금까지 계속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국제조세 업무를 전문으로 하는 회계사긴 한데 아직 주니어라서 제가 직접 회의를 주관하는 일은 적어요. 하지만 매일 보는 문서나 작성해야 되는 보고서가 영어인 경우가 좀 많습니다. 언어라는 게 말을 내뱉지 않으면 사실 감을 잃게 되잖아요. 영어 회화의 감을 놓지 않기 위해서 링글을 꾸준하게 사용해 왔는데 이번에 MBA 지원할 때는 좀 더 목적 지향적으로 링글 수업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인터뷰라는 게 아무래도 나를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좋은 사람인지를 얘기해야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링글에서 좀 더 다양한 원어민 튜터를 만나서 그런 과정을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MBA를 가실 때 회사 스폰을 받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의 경우에는 회사를 그만두고 제 모든 학비를 제가 자비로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장학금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장학금 인터뷰를 굉장히 열심히 준비할 때 링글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당연히 스크립트도 연습했지만 저는 링글 튜터들한테 제 에세이를 보여주고 네가 나한테 궁금한 질문을 물어봐 라는 주문을 했고, 그렇게 연습을 하고 나니까 실전에서 스크립트에서 없는 질문을 받았을 때도 답변을 좀 논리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풀브라이트라는 큰 장학금을 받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 예측 가능한 일을 매뉴얼에 맞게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되게 안정지향적인 사람인데 사실 MBA는 전혀 반대의 길이거든요. 근데 사실 MBA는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지금이다라는 대답이 나왔기 때문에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이유는 사실 입사를 했던 처음에는 휠체어를 타고 있는 내가 회계법인에서 파트너가 되는 것만으로도 사회에 간접적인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직접 일을 하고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간접적인 영향도 좋겠지만 보다 직접적인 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ESG나 소셜 임팩트에 관련된 기업이 더 많고 시스템도 잘 잡혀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 시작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가진 커리어에 어떤 걸 더 더하면 좋을까라고 했었을 때 사업이나 비즈니스에 대해서 폭넓게 공부할 수 있는 MBA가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MBA 지원도 쉽지 않은 과정이었고 저한테는 한계를 뛰어넘는 일이긴 했어요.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한계를 부딪히게 될 것 같아요. 정말 미국 현지에서 원어민들이랑 경쟁해서 인턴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가진 토종 한국인이라는 한계를 링글과 함께 뛰어넘어 보려고 합니다. 안정적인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도 당연히 고민이 되고요. 그리고 정답이 없는, 매뉴얼이 없는 일을 한다는 점도 굉장히 걱정되긴 하지만 지금 아니면 언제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일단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인터뷰는 그냥 제 출사표 같은 거예요. 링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될 때까지.